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주입니다.
아, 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아주 철저히 쓰고 계시네.
네네.
오늘은 저희가 또 BMW의 X4 뭐였죠?
20i M 스포츠 X.
20i M 스포츠 X 리뷰를 찍으려고 또 요 송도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근데 M 스포츠면 M 스포츠지 X는 뭡니까?
M 스포츠 X는 조금 이제 M 스포츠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부분의 옵션들이 빠지고, 이제 실내 가죽 대시보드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안에 좀 실내적인 부분에 좀 약간 퀄리티를 올렸다라고 보시면, 야, 퀄리티, 예.
아, 조금 빠지고 퀄리티를 올린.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바로 보면서 시작하시죠.
네.
헤드라이트부터 보겠습니다.
네네네.
요것도 뭐 그냥 BMW Adaptive LED.
뭐, 예, 그렇죠. 이제 웬만한 차종은 이제 거의 다 adaptive LED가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핸들에 따라서 이렇게 방향을
그렇죠. 예. 또 빛이 없을 때 빛이 없는 부분에 빛을 쏴주는 형식으로. 예, 정말 intelligent한.
오케이. 아, intelligent한.
예.
요게 이제 kidney grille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는 아니네요. 헤드라이트랑.
예, 그렇죠. 저희가 5 시리즈나 이런 세단형들은 이렇게 다 kidney grille부터 해서 이어져가는 헤드라이트 구조인데, SUV는 저희 X6, X5 보셨듯이 떨어져 있는 형태. 유일하게 붙어 있는 게 이제 X7이라 보시면 됩니다.
또 X4가 또 인기가 많은 차종 아닙니까?
아, 그렇죠. 지금 X4 차량이 정말 핫한 차량인데요. 특히 20i 가솔린 버전이 나오고 나서부터 사람들에게 엄청난 각광을 받고 있는 차입니다.
이게 지금 가솔린 버전이 새로 출시된 거죠.
그렇죠. 가솔린 버전이 새로 출시가 되었고, 또 이제 OE, 그러니까 옵션 강화 모델이라고 해서 X4 또한 이제 OE 모델로 들어옵니다. 이전에 X4를 구매하시려던 분들 중에서 솔직히 여성분들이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에 가장 사고 싶어하는 차 중 하나인데, Surround view가 빠져 있어서 많은 고민들을 하셨어요, 구매할 때. 근데 OE 모델부터는 surround view가 지원이 됩니다. 아, 예, unbelievable하죠.
아. 근데 요즘에 왜 자꾸 휘발유를 미는 거죠?
아무래도 이 차는 유럽에서 온 차다 보니까 유로6 그 환경 규제 기준을 부합하기 위해서 이제 디젤 엔진은 솔직하게 말해서 좀 약간 유럽 기준으로는 좀 사양 엔진이다.
요즘 디젤 딸딸이는 조금 인기가 없다.
예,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또 가솔린에, 저희 나라 사람들은 가솔린 차를 많이 좋아합니다.
예.
정숙성이라든지, 예, 차량 관리도 편하고요.
그렇죠. 조용하더라고요. 확실히 타보니까. 예, 역시 M의 상징 3등분은 돼 있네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좀 뭐 벌레가 많이 붙었네.
아, 예, 지금 차를 가지고 멀리서 공수해 왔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인기 있는 차종이라서 시승이 많이 밀려 있답니다.
네.
요것도 지금 대기가 많이 밀려 있죠.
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차가 들어온다라고 할 때부터 대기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게다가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물량이 되게 적은 편인데, 이제 8월부터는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나서 들어온다고 하니까 지금 조금 서두르신다면은 8월부터 예, 차량을 받아보실 수도 있는 수준입니다.
알겠습니다. 요거 휠은 몇 인치인가요?
예, 19인치 휠이고 휠 형태는 지금 520D M팩에 들어가는 휠 형태랑 똑같은 모양입니다.
네네. 제 차랑 똑같은 것 같네요, 휠이.
네.
네, 그리고 근데 요게 보니까 20D는 색깔이 다르던데.
그렇죠. 자, 20D M 스포츠는 M 말 그대로 M 스포츠, 그리고 얘는 M 스포츠 X예요.
예.
예, 그래서 차등이 들어가는 게 이런 부분이죠. 이게.
요게 이제
예, M 스포츠는 이게 색깔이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요. 예, 다 똑같이 요 보시는 분이.
M 스포츠 X는 요렇게 좀 투톤으로.
그렇죠. 또 이제 후면부에서 보여드릴 텐데, 후면부에서도 이제 M 스포츠와 M 스포츠 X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 옆모습 옆에도 역시 이게 진짜 스포티하게, 예.
네, 그렇죠. 캐릭터 이제 좀 리뷰도 많이 찍으셨는데 좀 외우세요. 캐릭터 라인이라고 부릅니다.
캐릭터 라인. 아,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캐릭터 라인.
그거 되게 뭐라 하시네. 저 딜러도 아닌데. 네. 일단은 이제 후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요게 X4부터 이게 참 이 리어 램프 맞습니까?
그렇죠. 예.
테일 램프랍니까? 리어 램프랍니까?
뭐 둘 다 쓰세요 그냥.
요게 L자형.
예. 네네.
요게 참 섹시하게 빠진 것 같아.
지금 이 뒷모습만 보시고 많은 분들이, 특히 여성분들이 뒷모습을 보시면은 많은 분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뒷모습만 보고 바로 이 차에 뿅 갑니다. 예, 솔직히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
이 차 뒷모습, 특히 야간에 보면은 아이언맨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아이언맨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또 벤츠 <laughs> GLC, GLE 같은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고.
GLC, GLC 아, 달라요, 달라요.
아, 다릅니까?
저희는 또 이렇게 입체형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 옆에서 한번 찍어주시면 이렇게 입체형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다릅니까? 입체형으로.
그래서 야간에 보시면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M 스포츠 X니까 이 하단 범퍼가 이렇게 색깔이 얘는 회색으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20D M 스포츠로 하시게 되면 검정으로 바뀝니다.
예, 예. 검정으로.
예, 그렇죠.
여기 이제
또 머플러 팁은 바뀌진 않습니다.
마우라는 두 개고, 예, 예.
예, 예.
예, 보시면 X 드라이브 20i입니다. 휘발유 모델.
예. 그리고 저희 X6나 X5는 문을 열 때 여기 누르는 손 놓는 곳이 있었는데, 예, 이 차는 뿅!
요건 없네요.
이렇게 열려요. 네, Unbelievable.
아, 아주. 이야, 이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은데.
예. 이 차가 비록 쿠페 모델이기는 하나, 그렇죠.
쿠페 모델이 뒤에가 좀 깎이는 모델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도 여기에도 추가 적재 공간이 있고요.
폴딩도 당연히 되겠네.
그럼요. 폴딩도 당연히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어느 정도의 그래도 SUV의 저장 공간, 실내 공간을 확보는 해놓은 차량이다.
요게 바로 지금 쿠페형에 이렇게 깎이는 듯한 스포티한 느낌을 팍팍 주면서,
그렇죠, 그렇죠. 자, 같은 라인업에 이제 X3가 있는데, X3는 전고가 약간 요 정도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에서 쭉 이어지죠. 근데 X4는 깎여 내려와요.
아하, 쿠페형.
쿠페요. 그렇죠, 쿠페.
알겠습니다. 좋네요. 역시 여기도 M의 상징 M이 돼 있네요.
비록 또 짜가리긴 하나, 네, 이렇게 또 air breather 감성, 예, 들어가 있어요.
짜가리라뇨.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일단 한번 내부를 한번 볼까요? 일단 이제 한번 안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제 차랑 똑같은 느낌인데 M 핸들 적용돼 있고,
아, 예. 자, 우선은 시동을 한번 걸어보세요.
시동, 예, 시동을, 아, 정말 정숙하네요.
네. 정말 조용해요. 네, 정말 정숙하고 지금 저희 디젤의 특유의 디젤 딸딸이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예. 역시 휘발유는 조용하고 아주 정숙합니다.
네네, 조용하고 나머지 내부적인 모습은 거의 다 지금 아마 김 소장님이 타고 있는 520i랑 거의 일치합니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다른 부분, 요 트림 부분이죠.
아예 그냥, 요게 저는 우드톤으로 돼 있는데 요거는
예, 정말 세련된, 얘 이름이 이제 알루미늄 lambicle이라는, 알루미늄, 예, lambrequin.
알루미늄 lambrequin.
네.
그리고 보니까요, 핸들에 paddle shift가 있네요.
예, 패들 M 스포츠잖아요.
예. 저는 왜 없습니까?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여기 그 세부적인 이런 부분들은 그냥 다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M 스포츠랑 M 스포츠 X의 차이점은 내부의 그런 퀄리티를 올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가죽으로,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예, 예.
예. 아, 여기 마감 부분이 가죽으로
원래 M 스포츠는 이 부분이 이제 저희 그냥 일반
플라스틱 같은 거, 네, 그걸로 돼 있고
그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좀 퀄리티를 업그레이드를 시킨 차량이다.
퀄리티를 상당히 업그레이드 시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차는 지금 동영상으로 보실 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520i나 5 시리즈에 적용되는 아이보리 화이트 컬러가 아니고요.
네네. 네네.
버네스카 가죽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달라요.
아,
다르고 가죽의 질감도 다릅니다.
가죽의 질은 제가 좀 더 좋습니까? 520i가.
예, 훨씬 위죠. 예, 훨씬 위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차는 시승차입니다.
이야, 좋네요.
자, 많은 분들이 베이지 시트, 아이보리 화이트 시트에 대한 그 시트에 대한 두려움.
아,
자, 이 시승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타겠어요? 때 있나요?
그러네요.
없어요.
별로 뭐 더러운 거를 못 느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어봉도 보니까 똑같고, 요 드라이브 모드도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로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네, 다 똑같습니다. 하나 저 추가된 게 이제 이 Hill Descent Control.
Hill Descent Control.
네, 이거는 언제 좀 유용하냐면요. 내리막, 경사가 심한 내리막에 얘를 활성화시키고 내려가면은, 예를 들어서 한쪽 타이어는 좀 약간 험지예요. 그래서 마찰력을 잃을 수 있어요. 근데 한쪽 타이어는 괜찮아요. 그러면 원래 차가 이렇게 비틀어져야 됩니다.
예예.
근데 그거를 안 비틀어지게끔 조정하면서 내려가는 게 이 Hill Descent Control의 기능이죠.
Hill Descent Control. 예, 좋네요.
예, 정말 안전한 기능이죠.
그리고 보니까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 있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파노라마 선루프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으면, 네, 좋아요.
취? 예.
<laughs> 네.
<laughs>
일단은 520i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요거는 역시 SUV다 보니까
네. 원래 SUV에는 저희 BMW는 SUV에는 거의 전부, 전차종이 다 파노라마 선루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요것도 10.25인치 풀터치 디스플레이고, 네, 요 뭐 공조 시스템은 그냥 뭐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BMW가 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네, 여기도 다시방 아니죠.
네네네. 예, 여기도 이제 똑같이, 예.
요 뭐랍니까? 요거, 예.
예,
아, 여기 안에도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게 있고, 여기도 USB가 있고, 요거는 이제 무선 충전기.
그렇습니다. 예, 무선 충전. 예, 다 지원하고요.
여기 이제 X4 이렇게 돼 있네요.
아, 네네네. 좀 다른 부분이죠. 이 세단이랑은.
그렇죠. 조금 다른 부분이네요.
네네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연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차의 공인연비보다 지금 더 높게 나와 있어요.
연비. 공인연비가 얼마나 됩니까, 이게?
이 차의 공인연비는 10.8km입니다.
10.8km.
예.
근데 12.1대 있는데?
그러니까요. 물론 우리가 지금 중간에 올 때 그 도시고속도로를 한번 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정말 준수한 그 연비가 나오고 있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 수입차는 뻥연비가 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그럼 차에 대한 사양을 한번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네,
자, X4 20i MSPX 버전.
네네. 네.
요거는 그러면 몇 cc입니까?
2000cc 가솔린 엔진입니다.
2000cc 가솔린 엔진.
예, 그렇죠.
토크는 아십니까, 혹시?
26.4토크입니다.
26.4토크.
네.
좀 표정이 불안한데, 자신감이 없는데.
네, 네, 26.4토크.
네, 26.4 토크.
네네. 아닐 수도 있는데.
네. <laughs> 네.
<laughs>
연비는 아까 보니까 공인연비가 10.8.
10.8km요.
근데 지금 저희 디스플레이 상에 떠 있는 거는 12.1까지 떠 있네요.
네. 12.1. 네네.
그러니까 뭐 연비 운전을 하면 조금 더 뜰 수도 있는 부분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520i랑 똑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마력도 184마력으로 나오고 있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요즘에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은 고객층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마력수만 보면은 이게 현대기아차보다 약하다, 비슷하다.
아, 마력수만 보면,
예, 정말 자존심이 상하는 말입니다.
<laughs> 네.
네. 이게 단순히 엔진 그 숫자상 수치로만으로 이게 차가 나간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마력만 그냥 무조건 올리면 되는 그런 각이 되겠죠. 하지만 이 엔진 파워를 얼마나 타이어 구동축으로 배분을 해주는 그런 미션 같은 그런 엄청난 테크니컬들.
그렇죠, 그렇죠. 효율적으로, 예. <laughs> 아, 그 BMW만의 기술력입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기술력.
아, 예.
예. 이런 세팅 값들, 이 뭐 geographic이라고 부르죠. 이런 것들이 정말 기술적으로 집약되어 있어야 하는 부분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야, 좋네요. 예.
그런 부분들 비교해 주시는 거는 솔직히 저희 쪽 BMW로 있는 입장으로서 조금씩 자존심이 상한다.
아, 현기랑 비교하는 거는 자존심이 좀 상한다.
예, 많은 스크래치가 납니다.
스크래치가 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차값은 얼마입니까, 이거는?
이 차량 가격은 지금 개소세 인하 때문에 정말 변동폭이 많습니다.
아, 잘 모른다, 이거네요.
지금 예.
지금 저희가 동영상을 7월 1일 날 지금 찍고 있는데 개소세 인하분이 적용된 금액이 이제 발표가 될 거예요.
<laughs> 네. 예, 예.
예.
그럼 대략적인 금액.
그래서 대략적인 금액 잠시만요. 아, 예, 끊어도.
나 또 봐야 됩니까? 안 끊을 건데요. <laughs> 예.
아, 끊어.
컨닝 잘 하셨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얼마입니까? 예.
예, 차량 가격은 지금 X4 20i M 스포츠 X가 6,750. 예, 또 만약 M 스포츠 모델이 싫으신 분들은 X라인도 있습니다.
6,750.
예, 가솔린 모델로.
그냥 X라인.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6,520.
아,
그러면은 프로모션을 적용을 받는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땐 6,000 초반.
6,000 초반.
완전 6,000 초반. 네, 그때 구매.
그것도 엄주임 특별 할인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아, 예, 예.
뭐 바쁘시네, 뭐 계속 오시네. 아, 손님이 아까 뭐 온다고 들었는데.
네네네. 아, 예. 지금 거짓말처럼 저희가 오늘 시승기를 찍으려고 하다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고객 한 분이, 예, 지금 저희 이 시승기 찍고 있는데 오고 계세요.
<laughs> 예. 예.
예, 차량 한번 실제로 보고 계약을 하고 싶다 하셔서.
아, 그럼 일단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유도리 있게 융통성 있게 한번 진행해 봅시다.
네네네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정말 가격면적으로 솔직히 반자율 주행 다 들어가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터치 다 되는 이 디스플레이, 내비, 저희 또 티맵도 되죠.
예, 예.
이제 뭐 surround view도 지원을 할 테고, 예, surround view도 지원을 할 테고, 뭐 열선 있고 핸들 열선 있고, 통풍 시트가 빠진 게 조금 아쉽죠.
아, surround view. 예, 예.
근데 상위 모델 뭐, 예, 예, 그렇죠.
아, 요것도 520i처럼 통풍 시트는 없네요.
상위 모델 뭐 X4 30D라든지 M40D 요런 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뭐 통풍 시트는 있긴 있어요.
예.
예, 근데 통풍 시트가 빠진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가 궁금한 건 또 20D는 뭐고 40D는 뭡니까?
20D는 2000cc 디젤이라는 뜻이고요. 40D는 당연히 4000cc의 그런 디젤 파워 힘을 낸다고 해서 M40D가 붙습니다.
그럼 이것도 40i가 있습니까? 이건 20i잖아.
40i도 들어올 계획은 있어요.
아, 곧 들어올 계획이 있다.
예. 네, 계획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뒷좌석 한번 가봅시다. 뒷좌석이 얼마나 넓은지.
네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뒷좌석.
네, 쿠페형이라서 사람들이 좀 좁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뒷좌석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 가방 좀 들어주실랍니까? 예, 예.
아니, 고객님, 제가 조금 이따 전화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거 뭐 되게 바쁘시네.
네네네.
예.
이전 X4, 이전 세대 X4는 이 천장 부분에 요 부분에 이런 그, 뭐라죠? 홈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아, 여기도 이제 좀 빵꾸를 뚫어놨는, 예.
예, 헤드 공간을 좀 보완을 했고, 네.
여유 있게 해놨네요. 네네.
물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뒷좌석으로 이게 더 넘겨지는 건 안 됩니다. 넘겨지는 건 안 되고, 당겨지는 건 되고, 네네.
아, 조금 서 있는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예, 약간은 좀 그런 감은 있어요.
예.
근데 만약에 자제분들이 아직은 어린 학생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차로 통행이 가능합니다.
네네. 요것도 카시트, 그 베이비 시트는 가능하고요, 그거는.
가능하죠. 모든 차는 다 가능해요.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 시스템, 공조 시스템이 또 있습니다.
여기도 그 밑에 C 타입으로, 예, 두 개 있고요.
3존. 예. 예, 이건 C 타입으로 또 두 개가 있고요. 네네네.
아, 좋네요.
네, 네네.
생각보다 넓네. 저는 상당히 좁을 줄 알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쿠페형이라서. 좋습니다.
예.
그리고 보니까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뒷좌석에도 참 시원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느낌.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저희 520i M팩 김 소장님 차는 이 부분 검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발 부딪히는 부분 이런 그 했었잖아요. 예.
아, 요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되겠네, 그러면.
예, 요 부분은 여기 SUV는 여기가 이렇게 똑같이 시트색을 따라간다라는 거.
아, 그게 조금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다른 부분은 그래도 검정으로 들어가요. 이런 부분도 다 검정으로 들어가긴 하죠.
요게 이제 폴딩하는 겁니까?
예. 네? 아니요, 등받이 그거 당기는 겁니다.
아, 등받이 당기는 겁니까?
폴딩은 여기 있어요. 여기. 폴딩은 이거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이게 폴딩이고, 아, 이렇게 폴딩이 되네.
네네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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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 공간적인 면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데 실제로 진짜 타보시면은 공간이 좁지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만약 180 이상의 어느 정도 건장한 덩치의 성인 남성이라면 답답함은 느껴질 수 있어요.
본인이 187이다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근데 다리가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한데, 크게 앞좌석을 좀 당겨놓은 거죠.
네. 네. 예, 앞좌석이 아까 제가 타 있어서 뒤로 와 있는 거죠.
예. 뒤로, 뒤로, 예. 뒤로 좀 예.
네. 그런데 만약에 장거리 운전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뒷좌석에 이렇게 키 큰 사람이 그런 불편함이 조금 피로감은 느낄 수 있으나 일반적인 저희 그 도시에서만 탈 거라고 한다면 충분합니다. 정말 불편함 없이.
알겠습니다.
네.
자, 이게 이제 뒷좌석에서 바라본 X4 20i M 스포츠 X 버전의 요 앞모습입니다. 앞에 모습. 여기 시트가 확실히 밝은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
네, 이쁘긴 이쁘죠.
네, 요거는 그럼 시트가 색깔이 뭐가 나옵니까?
예. 이거는 지금 레드, 그 다음에 모카, 베이지.
레드, 모카. 모카가 인기가 좀 많죠. 관리하기가 좀 쉬워서 그런가?
아무래도 모카가 좀 많은 편이에요.
아,
네, 레드도 많아요. 레드도 완전 빨간 레드가 아니라서 레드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BMW사의 X4 휘발유 모델 20i MSPX 리뷰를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네, 차가 생각보다 크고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특히 저는 그 테일 램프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뒤태가 상당히 살아있어요. 진짜.
지금 BMW 차들이 지금 좀 되게 잘 나갑니다. 예.
요즘에 보면 도로에 그냥 BMW가 너무 많은 것 같아.
판매가 잘 되고 있고, 그 이유 중 하나가 정말 합리적인 가격, 프로모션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
예. 네네.
지금 이 차 가격 자체도 6,750, 아까 6,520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프로모션 받고 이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정말 구입하기 괜찮은 가격으로 지금 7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말까지 아마 정말 프로모션이 괜찮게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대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정말 X4뿐만 아니라 X4 5 시리즈, 뭐 구형 4 시리즈, 3GT, 6GT 정말 많은 차종에 대해서 프로모션이 강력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차종들을 여러 개를 지금 고민 중이라고 하신다면 BMW 한번 진짜 저희 BMW 부산 중앙전시장에 오셔서 그렇죠.
<laughs> 엄주임한테 시승하고 한번 설명 들어보시면은 아주 합리적으로 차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승을 한번 꼭 해보십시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떻게 또 먼 길 오셨.
예, 구독자입니다. 회장님.
아이고, 이야, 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아유, 예, 예, 예.
아,
어이구, 먼 길을 오셨네. 아이고. 한번 뭐, 예.
자, 시동은 걸려져 있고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아, 예.
네네. 오토 홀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악셀 밟고 출발.
아,
예, 기어를 안 넣으셨네요.
아니, 기아를 중립으로 해놔셨습니다.
예. 자,
<laughs>
이게 휘발유라 해갖고 디젤보다 안 나가나 싶어서.
네. 한번 당겨 보시죠.
아, 예.
네.
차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확실히.
네.
그거랑 고민하고 있는데 한번
네네.
아, GLC랑 고민하고 계시다고요?
시승하러. 예.
거의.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네네. 시원하게 한번.
오.
약간 소심하게 밟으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예.
<laughs>
저희 BMW는 느린 차에는 M자를 넣어주지가 않아요.
사람이 튀어나올까봐. 아, 예.
네네.
오늘은 일단 여기서 이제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BMW X4 20i MSPX 좋네요.
네네. 네, 좋습니다.
중앙동 엄주임입니다, 여러분.
네. 부산 중앙지점입니다.
예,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이만. 예, 취.